제가 변하게 된 계기는 세도나 지구시민 캠프 때문인 것 같아요. 여태까지 사람이 살아온 거가 확 바뀌진 않잖아요. 그래서 여전히 들어와서도 무기력했고 이번 캠프만은 다녀오자. 네, 그래서 갔는데 그곳에서 이제 제 자신을 찾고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반성도 하면서 약간 저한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의 제가 있지 않나 하는 그런 계기가 됐어요. 다른 사람 눈 같은 거 생각 안 하고 저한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. 목소리가 안나올 정도로 나는 할 수 있다! 나는 나를 사랑한다! 이렇게 외치기도 했던 것 같아요. 정말 그렇게 하면서 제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얻고 나는 충분히 가능성 있는 사람이다. 이것도 도전해보고 싶고 저것도 도전해보고 싶고 나는 나를 믿으니까 내 자신을 알고 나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알고 오다 보니까 모든 일에 당당해지고 도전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기고 그렇게 밝은 성격으로 변해갔던 것 같아요.